그날 이제 오셨다 가시고 난 다음에 발톱이 다 빠졌어요. 몸이 너무 힘들고 아파서. 그만큼 힘들었는데 그때 너무 원망스럽더라고.
아, 그건 원망해도 돼요. 이거는 원망해도 돼.
그럴만 하죠. 어.
체하겠어, 체하겠어.
식사를 네, 먼저 하시고 거실로 옮겨서 편하게.
어, 어, 이렇게 얘기하고 가벼운 얘기 좀 합시다, 우리. 좀 드셔보세요.
네.
맛있어. 근데 엄청 차요. 저희 안녕 하우스에 두 분이 오셨잖아요. 그래서 네. 위시리스트에 꽃게 지금 드셨고 네.
먹었지.
음, 맞아.
이제 두 번째 뭘 남편을 말려달라고 하는 건지가 궁금해요.
왜 남편 좀 말려주세요. 맞아.
어, 좀 느끼신 거 있으실 것 같은데.
좀 물욕이 많고 돈을 좀 음, 헤프게 쓰는 것 같고 이제
그거 말고는
왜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둘이 사는데 집이 오십오 평이야. 너무 쓸데기 없이 집이 넓어요. 우리 신랑이 욕심인 거죠.
음, 그러면 약간 능력 이상의 것을 추구하시는 뭔가 있어서 어.
그 큰 출혈을. 그죠? 항상 그게 문제인 거야. 그 왜 밑빠진 독에 물 붓기 같은 거 있잖아요. 이제 연애가 끝났고 미래에 대해서 좀 꿈을 꾸고 그림도 그려야 되고 그림이 너무 안 그려지기도 하고 막 이제 힘든 건.
그쵸. 살림을 꾸려 나가야 되는데 어.
그쵸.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clears throat> 첫 스타트 자체가 좀 잘못됐던 게 아무래도 나이가 이제 마흔 되기, 되면서 제가 서른아홉이 되면서 결혼을 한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늘이 주시면 아이를 예쁘게 키우고 혹시라도 안 생기거나 어렵게 되면은 그냥 우리 둘이 행복하게 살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결혼을 한 거예요.
마흔 살에 결혼을 하게 돼가지고. 음. 그치 뭐. 행복하게 살자.
근데 이제 허니문 베이비가 갑자기 생긴 거죠.
오!
예상치도 못한
와우.
그것도 신혼여행에서 그날이 하필이면 왜 blue moon, blood moon,
아, 있어요.
슈퍼문.
supermoon 해가지고 달이 이제 정말
어, 있어요.
가장 동그랗고.
크고 동그래가지고
슈퍼문.
네.
달이 세 개가 이렇게 합쳐지는 그런 느낌의 그런 날이 있었어요.
와.
되게 신비로운. 근데 거기에 허니문까지 달이 네 개인 거야.
와.
그래서 우리가 뽀문이라고 태명을 짓게 됐는데 정말로 내가 드라마에서 그렇게 배가 불러서 아이들을 그렇게 낳았지만 정말 내 안에 새 생명이 태어났다는 그런 거 있잖아요.
엄마가 음. 어.
너무 신비롭고 막 너무 좋은 거야. 그리고 우리 신랑도 야, 씨, 내가 아빠가 된다고?
음.
우리 어머 진짜
어.
진짜 행복하지.
엄마 아빠가 되는 거야? 막 이런 걸 받아들이기 시작하는데 너무 행복한 거예요.
아. 좋으셨구나.
그치, 또 한참 사랑할 때 이런 기회가 찾아왔으니.
네.
네.
맞아요.
그다음부터는 이제 어머나 아빠 얼른 회사 갔다 올게, 엄마랑 잘 놀고 있어 이러면서 엄마 아빠 놀이가 시작이 돼버린 거지.
어.
거기에 너무 빠져가지고 이미 엄마 아빠가 돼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이제 심장이 그 안 뛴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은 굉장히 부정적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저희가 생각할 때는 어, 아, 좀 더 기다려 보겠다고 수술 지금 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음. 음.
그렇게 허니문 베이비를 유산하고 제가 두 번째 임신을 하기까지 시간이 일 년 반이라는 시간이 걸렸어요.
네네.
근데 그 일 년 반이라는 시간은 일 끝나고 한 번도 사람들하고 어울리지를 못하는 거야.
그냥 오로지 거기에 집중되어 있는 거죠.
네.
네, 이게 어느 정도까지 되냐면 배란기 테스트에 중독이 되고 막 노예가 되고 막 이러면 어느 순간부터는 그런 테스트기도 필요 없는 거예요.
음.
내 몸이 스스로 막 알아요.
음. 아, 지금이 때다.
이거는 경험, 네. 어, 나 오늘 배란이다.
음.
어, 나 오늘 왼쪽에서 배란이 되나 봐. 어, 오른쪽 난소에서 배란이 되나 봐. 이런 걸 나도 모르게 막 느끼게 되는 순간들이 있을 정도.
음.
네.
그럼 그 정도가 된다는 거는 얼마나 내가 정말 노예가 돼서 살았다는 거예요. 내가 너무나 힘들어하는 과정을 옆에서 지켜본 남편은 거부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또 이제
남녀가 사랑을 해서 결혼을 하면 부부 관계도 정말 사-, 행복해야 되고 막 설레어야 되는데 아이를 갖기 위해서 이렇게 막 노예가 되다 보니까 부부 관계가 막 형벌처럼 하루하루 이게 지옥에서 사는 건지 내가 왜 사는 건지 내가 결혼을 왜 했는지 내가 결혼을 아이를 낳기 위해서 결혼을 한 건지 막 이런 거에 꽂혀가기 시작하면서 일상생활이 불가능한 거야.
들 것 같아요. 예.
근데 일 년 반 만에 임신이 또 된 거예요.
오.
어.
테스트기에 두 줄이 딱 뜬 걸 보고 신랑이랑 어? 하고 둘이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내려놓고.
어.
기뻐할 수도 없었고 행복해할 수도 없었고
약간 트라우마처럼 또
어.
더 조심스러운 거죠.
우리 비밀로 하자.
어, 그렇지. 그렇게 되지.
안전하게 우리 아이가 건강하게 자리 잡을 때까지 비밀로 하자.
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렇게 되죠.
네.
근데 자궁외 임신이 된 거죠. 그리고 아이를 낳아야지만 생기는 산후풍이 유산을
네.
아니, 유산도 아이 낳은 거랑 똑같다고 하더라고요.
했...
네.
정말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는데 온몸의 뼈마디가 너무 부러질 것 같이 아프고.
네.
저는 이제 모유 수유하다가 이게 젖몸살이 오면은 오한이 정말 죽는 줄 알았어요.
젖몸살? 맞아, 맞아.
어,
정말 이거 오한이라는 게 그냥 감기 들어서 으스스 이 정도가 아니고 온몸에 내 몸이 그냥 비어 있어.
막 덜덜덜덜덜덜.
그냥 바람이 숭숭 들어왔다 나갔다는데 정말 이거는 미치 공포가 이가 덜덜덜거리고
이게 막 뾰족한 가시가 온뼈를 막 쑤시는 것 같지 않아요? 막 그런 막.
이불을 막 이렇게 껴입었는데도 그 아무 소용이 없는 거여서 그 핫팩을 막 급하게 엄마랑 이제 남편이 막 따뜻하게 해가지고 배랑 온몸에 핫팩을 대고 그러면서 이게 진정이 되더라고요.
맞아. 음. 저는 그걸로 육 개월 정도 거의 누워서 생활을 했었고요.
아, 아, 얼마나 힘들었을까.
이게 나중에는 이제 그때 이런 얘기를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그때부터 저희가 정말 힘들어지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얘기해도 되나?
음, 말해요.
음, 이사를 했잖아요.
네.
집들이를, 집들이를. 저희 이제 시부모님께서는 이제 자식들이 이사를 했으니까 집에 와보고 싶으신
와보고 싶으시고.
아, 그럴 수, 예, 충분히 그러실 수는 있죠.
거죠. 예, 근데 이제 신랑 입장에서는 아프니까 지영이가 나중에 이제 날씨 좀 풀리면
네. 감추고 싶고, 예, 예.
제가 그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 몸이 지금 되게 안 좋고 그러고 하니까 이사도 뭐 가까운 데로 했으니 나중에 몸 좀 괜찮아지고 그러면 얘기를 할 테니까 그때 그러면 올라오시면 안 되겠느냐.
네. 네. 음. 네. 네네네.
뭐 밥을 맛있는 거 사주고 가겠다. 그런데 이제 집 정리가 안 돼 있잖아요.
집도 정리도 안 되어 있고.
그렇죠.
사실 저는 이제 저희 엄마 아빠가 오는 거고,
네. 네.
근데 며느리 입장에서
근데 이제 또 와이프 입장에서는 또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되고, 그러면 제가 진짜로 위해 줬다면 제가 나서서 이제 막 청소도 제가 다 하고 뭐 짐 정리도 하고 막 다 해야 되는데
그때까지 이 년 동안 손가락 까딱하지 않는 남편. 집에서.
어
그런 남편이었어요. 내가 일 끝나고 들어오면 설거지 이만큼 쌓여있고 빨래 여기저기 벗어놓고
집안일은 전혀 못하는.
아예 안 하는.
응.
못하는 게 아니라 할 생각도 안 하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안 해봤기 때문에 그러신 것 같아요.
어찌됐건 안 도와주니까 어머니 아버님이 오신다고 하니까 그제서야 이삿짐이 막 쌓여있는데 그거를 정리를 혼자 삼 일 동안 밤을 새서
아,
왜 왜 안 도와주시?
우리 엄마 아빠는 괜찮아 이거야. 우리 엄마 아빠는 괜찮아.
아,
지저분하면 어때?
저는 저는 그랬어요. 그냥 금방 오셨다가 밥만 먹고 가시니까 괜찮을 거다 하면서 어떻게 보면
절대 부모 입장에서는 그게 안 되지.
안 되지.
집안 꼬라지 이런데 무슨 이게 무슨 돼지우리도 아니고 이러고 살아 이렇게 생각하겠지
이렇게
아 근데 어머니 아버님만 오셨으면 조금 그래도 어머니 제가 몸이 너무 아, 아파서 좀 못 치웠어 이럴 수도 있는데 형님, 형님,
속으로는.
오메.
아이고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내외분, 뭐 조카, 도련님 다 온 식구들이 다 오시는 바람에
아니 저기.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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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제가 그렇게 삼 일 동안 열심히 치우고 나서 그날 이제 오셨다 가시고 난 다음에 발톱이 다 빠졌어요.
아이고.
몸이 너무 힘들고 아파서. 그만큼 힘들었는데 그때 너무 원망스럽더라고.
아, 그건 원망해도 돼요. 이거는 원망해도 돼.
그럴만 하죠. 어.
근데 그때부터 이제 계속 부부싸움을 하게 되는 거야, 그때부터는. 너무 힘든 거예요, 이게. 내가 그때 사실은 우리 신랑한테 그런 말을 했어요. 나 이렇게 살다가는 암 걸릴 것 같아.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이 고통스러움은 나에게 결국 암을 줄 것 같아. 나 이러다 암 걸릴 것 같아. 나 너무 힘들어. 라고 얘기할 정도로 그 당시에 그 모든 상황들이 너무 나를 죽이고 있었던 것 같았거든요. 근데 그 말을 귀 기울여 주질 않더라고요.
저는 어떻게 보면 되게 나쁜 남편이었던 거죠. 그, 그 당시에. 그러니까 유산을 하고 계속 우울해하고 힘들어하고 그러니까 저도 어떻게 보면 계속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좀 짜증도 나는 부분도 있고 지쳐갔을 수도 있고, 그래서 서로 이제 오해가 쌓이고 쌓이고 쌓였던 것 같아요.
지쳐갔을 거야, 아마.